함께 예배 드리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으로 함께 참석하시는 분들도 어, 뒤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대림절이 되면 교회는 촛불을 켜고 어, 기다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주일이니 두 개의 초를 켰습니다. 촛불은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 불빛의 신비로움, 이것은 인류가 문명을 시작할 때부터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초는 자신의 몸의 향기로 무엇인가를 말하기도 하며 불꽃은 여러 가지 흔적들을 지우기도 합니다. 지금이야 너무 옛날 이야기 같지만 정말로 집안을 비추는 발광체가 초밖에 없었던 시절, 초는 무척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가스통 바슐라르라는 철학자가 촛불의 미학이라는 책을 썼는데 책에서 촛불을 자신의 삶과 연결하기도 했습니다. 자신의 삶의 마지막 순간 이 촛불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과 삶이 마감되는 의미들을 겹쳐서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촛불은 보고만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 비추는 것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상상을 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켜있는 촛불을 교회는 전통적으로 어떻게 명명했을까요? 네 개의 초와 함께 성탄을 기다리고 대림절에 하나하나 초를 켜가며 기다리고 마지막 초는 예수님의 탄생에 맞춰서 불빛을 비춥니다. 네 개의 초는 기다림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초는 보통 구약 성경에 있는 믿음의 조상들을 상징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아브라함을 기점으로 앞과 뒤에 있는 믿음의 조상들을 기다리는 그들의 기다림을 의미하며 첫 번째 초를 키우, 불을 켜고, 두 번째 초는 구약 성경에 있는 예언자들의 기다림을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와 같은 예언자들 혹은 소예언서에 있는 예언자들이 주님을 기다리고 그들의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를 두 번째 초로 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초는 세례 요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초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기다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일이니 마땅히 예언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지만 오늘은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 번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는 부르심을 받았고 그는 말씀을 따라갔고 그는 말씀을 이제 듣는 사람이 되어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다 보면 이 사람은 믿음의 조상이기도 하지만 기다림의 조상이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기다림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이야기해주는 사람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성경을 읽어보면 아브라함 이전에도 기다림에 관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대표적인 사람이 노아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노아의 기다림은 아브라함의 기다림처럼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라 이야기를 한 다음에 성경에 따르면 약 백여 년의 시간, 뭐 그렇게 길지 않더라도 꽤 오랜 시간 동안 노아는 방주를 만들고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들을 진행하면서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방주가 완성된 다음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하십니다. 방주에 들어가라. 그리고 칠 일이 있으면 비가 내리리라 이야기합니다. 노아의 두 번째 기다림은 이 칠 일의 기다림입니다. 마지막은 비가 내려서 방주가 물 위에 떠오르고 하나님이 우리를 잊어버리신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물 위를 떠다니고 있을 때 노아는 다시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살펴보면 노아와 같이 홍수를 거쳐온 사람들의 이야기가 여러 곳에서 여러 나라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이야기의 공통점은 홍수를 지낸 사람들의 삶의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로 홍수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홍수를 지낸 사람들이, 이 홍수를 거쳐간 사람들이 영생을 얻거나 지혜를 얻는 방식으로 이 홍수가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는 노아의 이야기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노아는 세상에 악이 가득한 시절 유일한 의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신 것도 그가 지혜롭거나 영생을 추구해서가 아니라 그가 의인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홍수를 건너서 의인이 된 것이 아니라 의로운 그와 하나님께서 동행하셨고 기다리게 하셨고 구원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혹은 의로운 사람들을 선택하여 기다림을 갖게 하셨다는 데 있는 것입니다. 산위의 설교를 생각해 보자면 의로운 사람들의 삶이라는 것이 약간은 외롭고 약간은 슬픈 삶입니다. 의롭다는 말은 기다림과 연결되어 있는데 그 기다림이 늘 유쾌하고 즐거운 것만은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탄의 시절을 생각해 보자면 누가복음에서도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렸던 시므온이라는 사람 이야기가 있는데 이 사람에 대한 다른 이야기도 뭐냐면 이 사람도 의롭다, 경건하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의롭다는 말이 있으면 반드시 이 사람은 기다릴 수밖에 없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도 창세기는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이 그를, 그가 하나님을 믿는 것을 그의, 그의 의로 여기셨다고 이야기하는데 그 의로움이란 다름 아닌 기다림입니다. 성경에서 의인들은 마땅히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브라함의 기다림은 자신의 고향과 성과 도시를 떠나 가나안이라는 낯선 도시에서 낯선 곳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아의 기다림은 조금 다른데요. 노아는 자신이 살아왔던 익숙한 곳에서 다른 행동을 하면서 기다립니다. 즉, 낯선 곳에서의 기다림과 익숙한 곳에서의 다른 기다림. 이것이 믿음의 조상들, 기다림의 조상들의 이야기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노아의 기다림의 이야기 중에 첫 번째와 세 번째, 즉 노아를 방주를 만드는 일과 물 위에서의 기다림은 어찌 보면 처연하고 우리에게 이 정도까지 신앙을 요구하는 일은 그다지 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방주를 만들어라. 생사의 고락, 위험 속에서 뭔가 신앙을 지키는 일, 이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것은 모두의 일은 아닌 것 같고, 이 가운데 있는 두 번째 기다림이 우리의 신앙과 닮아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신앙이 가능한 이유도 이 두 번째 기다림에 저는 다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교회를 구원의 방주라 이야기하는 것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곳에 들어간 사람들이 구원받는다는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은 비가 오지 않는 칠 일 동안 기다리는 일입니다. 칠 일이란 말을 우리의 일주일이라 생각할 수 있겠지만 고대의 이 칠 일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온전한 숫자이기 때문에 온전한 날이 차기까지 기다려라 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유사합니다. 우리도 구원의 날을 향하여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외부에서 바라봤을 때는 어떻게 보일까요? 이 구원의 방주, 신앙 안에 들어가서 기다리는 칠 일이 무척 낯설 수 있습니다. 비가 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나? 왜 저곳에 들어가나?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칠 일과 우리의 방주라는 것이 외부에서 봤을 때는 낯선 기다림이 될 수밖에 없지만 우리는 방주와 그 칠 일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방주가 떠올랐을 때, 구원에 더 한 걸음 다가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이 차기를 기다리고 물이 빠지기를 기다리는 이 모든 일들이 낯설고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은 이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기다림과 의와 구원이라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약 성경의 이 기다림들, 조상들의 기다림, 기다림의 조상들의 이야기가 대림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이 믿음의 조상들, 이, 이 사람들의 기다림의 이야기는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과도 굉장히 큰 거리감이 있습니다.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과 이 기다렸던 사람들이 동시대를 사는 사람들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구약 성경의 많은 인물들은 서로의 연결 지점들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기다림의 조상들을 생각하면서 성경을 기록하고 그들 또한 기다림을 살아보고자 노력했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이 거리감이 있고 공간이 있고 떨어져 있지만 자신의 삶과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흡사 동심원과 같이 성탄 트리에 있는 스노우볼과 같이 그들의 기다림의 방식과 성경을 기다리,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의 방식이 연결돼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흡사 거리는 있더라도 같은 방식으로 원을 그리고 같은 방식의 볼로 굴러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하여 함께 기다리는 일들이 거리와 공간과 많은 차이를 두고 있지만 구원의 원을, 구원의 볼을 더 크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대림절의 초가 이 기다림이 여전히 의미가 있으려면 우리도 기다림에 동참하면서 같은 원을 그리고 같은 볼을 굴리면서 우리가 과거의 일이 아니라 현재적인 기다림이고 미래적인 기다림이라고 함께 연결하는 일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하여 우리가 사는 삶과 기록과 기억들이 성경에 기록될 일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공동체와 우리 각자의 신앙의 일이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을, 원을, 볼들을 함께 넓혀가는 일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봅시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몇 번 이야기 드린 대로 그는 성과 도시에 살고 있었지만 그곳을 떠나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런데 이 본문은 해석에 따라서 이 단어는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데 가라라는 단어가 당시에는 오라와 같은 단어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즉 너는 가라가 너는 와라라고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즉 아브라함이 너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말하는 것이 내가 부르는 땅으로 와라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즉 창세기 십이 장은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떠난 이야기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오는 이야기로 함께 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건너온 아브라함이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붙잡으려고 하셨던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칠십오 세에 부름받았다는 아브라함이 자녀에 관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들었을 때가 팔십육 세 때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구십구 세 때 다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물론 고대의 시간 개념이 오늘날의 시간과 꼭 겹치는 것은 아니지만 성경이 말하고 싶은 것은 굉장히 오랜 시간 기다렸고 아직도 뭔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다시 기다려야 했고 또 기다려야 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시간이 지난다 해서 익숙해지진 않는 것 같고 나이가 든다 해서 기다림이 쉬워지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노년에 무엇인가를 기다리고 예를 들어 통일과 같은 일들, 자녀들과의 조우를 다시 기다리는 어르신들의 이야기들을 보면 그 시간이 오히려 더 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기다림의 긴 시간은 아브라함 부부로 하여금 뭔가 포기해버린 듯처럼 보이기도 했고 또 다른 방법을 모색하려고 노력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같은 이야기를 하십니다. 기다려라 라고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부르심 받은 지 이십 년이 넘었는데 아브라함 처음, 아브라함은 처음에 십 년을 기다리다가 자신의 종과 함께 남은 삶을 마무리하려고 했습니다. 그를 후계자 삼으려고 했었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시자 아브라함과 사래는 다시 고민하면서 십 년의 삶은 다른 아이와 함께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종도 이스마엘도 아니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다시 기다려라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다림의 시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드디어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냐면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꾸십니다. 오늘 오 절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아브람이라 하지 않고 여러 민족의 아버지, 너를 큰 사람이라 부르지 않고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 부르겠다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삶의 거처를 바꾸시고 자신들의 방식대로 기다리는 일도 바꾸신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아브라함 부부의 이름을 바꾸시면서 기다림의 이야기를 이어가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번 이름을 정하면 대부분 특별한 일이 있지 않으면 이름을 바꾸거나 다른 이름으로 불리지 않지만 우리 조상들만 해도 굉장히 다양한 이름들을 가지고 있었고 자신들을 부르는 아호라든지 여러 가지로 불리는 이름들을 갖고 있었습니다. 단지 하나의 이름만 가지고 살고 있는 우리로서는 이것이 굉장히 낯설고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많은 자녀들의 아버지다, 열국의 아버지라고 아브라함을 부르기 시작하셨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마지노선, 하나님께서도 마지막을 두고 이야기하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를 때마다 많은 아버지의 아버지라고, 많은 사람들의 아버지라고 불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약속, 성취, 기다림의 완성 없이는 더 이상 아브라함의 이름을 부르지 않겠다는 듯이 하나님마도, 하나님마저도 마지막 수를 두셨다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브라함의 기다림의 이야기는 어찌 보면 영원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의 기다림의 시간이 우리 입장에서 길지만 영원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입장에서는 길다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기다림의 길이를 함부로 잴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꾸시면서 인간과 함께 기다리는 일로 자신을 낮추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의 신앙은 한 단계 도약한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다림을 이야기하신 다음에 우리의 기다림과 한 시간 한 시간, 한 걸음 한 걸음을 함께 하시겠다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가끔 이렇게 걷다 보면 보폭을 바꾸거나 조정해야 되는 경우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이들의 발걸음에 우리가 함께 맞춰야 되는 일 말입니다. 일정 정도 짧은 거리를 갈 때 그냥 안고 가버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그 아이의 성장을 위하여 기다리고 함께 걸어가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기다림이 이와 같습니다. 노아를 기다릴 때도 아브라함을 기다릴 때도 하나님은 함께 기다리셨고 그 보폭에 맞추셨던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꾸시면서 걸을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힘내라고 이야기를 하고 흡사 함께 걷는다면 아브라함의 이름을 너는 최고의 걷기 선수야 라고 불러가면서 그의 걸음을 인도하고 함께하기를 바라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나중에 지쳐서 자조적인 웃음까지 이 부부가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갔을 때도 하나님은 아니야, 너는 많은 사람들의 아버지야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기다려주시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의 기다림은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구약 성경의 기다림과 신약 성경의 기다림, 우리 앞서 기다려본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신앙의 이야기를 여러 단계로 동심원을 만들고 스노우볼을 만들어가면서 그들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 구원의 이야기를 받아들이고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공동체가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기다림이 과거를 추억하는 일이 돼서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재이고 우리의 미래에 함께 기다리는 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하여 이천이십일 년 대림절의 기다림은 조상들의 촛불들이 우리 앞에 여전히 밝혀져 있고 우리 또한 그 기다림의 걸음을 함께 걷는 자로서 초대하는 대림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성경을 읽어보면 믿음의 경주를 함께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앞에 있는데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겠습니까? 우리의 걸음걸음과 우리의 기다림을 응원하고 함께 북돋아주며 우리 앞에 있지 않겠습니까? 너무 빠른 속도의 시절들이고 기다림이 우리 앞에 익숙하진 않은 시절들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신앙을 가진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한번 기다려라라는 목소리와 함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니 이 대림절 기간 우리의 의로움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믿고 신뢰해 주심을 기억하면서 함께 주님의 다시 오심 그리고 우리 신앙의 역사를 위하여 함께 걸어가는 살림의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